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프링트랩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뭐였지?
네, 산입니다.
어, 랄디의 크리, 크랙하우스라고 하는 게임인데, 뭐야 이거?
어, 어, 발뒤 작은 것 같아요.
그런가? 어, 닉, 이름을 입력할 수 있네? 나야, 프레디 입력해줘야지.
아, 뭔 플레이.
플레이. 오.
너무 못생겼다.
뭐지 이건? <laughs> 잠깐만. 왜 어디서 그 뭐지? 그, 그 뭐, 예술공예부인가? 그 소리가 나네? 왜 예술공예부 소리가 나지? 그, 그 뭐, 예술공예부인가? 그 소리가 나네?
와우, 미스터 비스트!
야, 미스터 비스가 왜 여기 있어? 야, 잠깐만요! 미스터 비스가 왜 여기 있어요? 말이 안 되나? 근데, 뭐가 이렇게 많네?
돈 잘 보고 싶은데.
모드가 이렇게 많네? 우리가 아는 그 기존의 모드로 해볼게요. 로딩 중. 대체 미스터 비스가 왜 있는 거지?
미스터 비스트.
자, 저랑 같이 게임을, 저는 게임을 하고 옆에서 봐주실 사한님 되시겠습니다.
네.
뭐야, 발디 왜 이래? 발디 왜 이래? 야, 발디 왜 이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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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발디 왜 이래? 야, 발디 왜 이러냐? <laughs> 야, 발디 왜 이래?
어!
미쳤어.
이게 좋은데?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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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발디가 미쳤는데? 자, 이거 발디 오랜만에 해보네요.
When I met you in the summer,
네, 저 음성하고 보겠습니다.
to my heartbeat sound,
뭐야, 노래를 하고 있어 갑자기 발디가.
we fell in love
발디가 갑자기 노래를 하고 있어.
as the leaves turn brown.
어? 뭐야? 저기 문제도 풀지도 않았는데 그냥 끝났다고요? 야, 오빠 강남스타일 춤추지 마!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춤추고 있어 저거.
오빤 강남스타일.
발디 오빠 강남스타일 춤추고 있는데?
아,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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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What's nine plus ten?
야, 뭔 뜻이야 이거 뭔데?
오, 머시기에 네임.
뭐야? 뭐야?
님은 죽었대요.
어, 뭐, 뭐, hello야 갑자기. 이게 근데 이게 뭐가 같다는 거지?
아, 실패다.
Do you have a moment to talk about our ordinances?
아, 이거 그거잖아! 그, 뭐 어떤 거 보고, 와! 하고 놀라는 그 장면이잖아. 뭐야, 없잖아. 아이, 괜히 들어갔네.
아! 아! 달려!
뭐야, 왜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제발!
살려주세요! 저 아저씨 좀 그만하세요.
도와주세요. 안돼, 망했다.
야, 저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다. 아, 저 빵댕이 저거.
망했어. 안돼, 난 망했어.
아, 씨!
아니, 왜 망했는데, 나이스.
아, 저 화장실이구나.
No running in the hall.
교환쌤, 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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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hen will you fucking learn?
Let's play. Let's play. Let's play.
자, 여섯 개. 제발, 열 개 정도 모으자. 여기 이미 먹었던 곳이네.
아, 제발 나야 달려. 달려. 나와 부,
반대쪽이다, 씨.
나와 부활디는 카트를 해라. 우와!
하, 전 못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자.
오케이, 발디야, 잘했어.
에이씨, 뭘 잘해!
응?
못됐구만. 자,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널 채취해줬잖아.
이씨, 이거 부금, 이씨, 익숙하지도 않아! 에, 이거, 씨, 애초에, 그거잖아. 그, 그, 예술공예부 노래인데, 씨. 그걸 왜 갖고 온 거지? 그리고 미스터 비스트는 뭐야?
아직까지 수수께끼가 안 풀리긴 했는데, 어, 저 뭐지?
아니, 그건 수수께끼 아니.
손은 뭔데? 자꾸, 아, 자꾸 딴 데 이동하는 그런 색상인가 봐요. 음. 그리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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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 배불뚝이 쟤는 모르겠고. 뭐야, 어, 뭐야? 어? 야, 잠깐만, 이거 클릭할 수가 있는 거였어? 뭐야, 뭐야, 뭐야. 심지어 나 이거 지금 처음 봤어. 야, 대박. 어쨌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죠. 바이!
You can be the final You can be the